이번 제품은 황토방 찜질기 전기장판입니다. 네, 모친이 허리가 좀 불편하셔가지고 이걸 모친한테 이제 선물로 샀습니다. 어, 뭐 간단한 매뉴얼이 이렇게 들었고요. 그리고 이제 장판이 하나 들었습니다. 네. 예, 요거를 이제 모친한테 예, 칭찬을 받을 수 있는가 가가지고 한번 예, 드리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머니, 예, 요 황토 찜질방 와시.
아유, 아파라. 아유, 좋네. 아, 아파라. 아,
음, 중해 놓고요. 음, 시간, 예, 시간도 모르겠어요. 중해 놨고요. 잠깐 들어보세요.
어떤 데가?
예, 지금 삼십이 도가 나오네요.
와, 지금 뭐 온도가 사십육 도 나오네. 중에다 놨는데도 에, 열이 상당히 세게 나오네. 어머니 어떠세요?
아이고, 드시기 좋네. 엄청 드시고 좋네. 고맙다. 잘 쓸게.
건강하세요?